Really know me. Once I was twenty years old, my story got told before the morning sun went. Something about the glory just always seemed to bore my daddy before me. So I started writing so many years old.
굴려주자. 떼굴떼굴. 굴려줘. 떼굴떼굴떼굴. 에? 가 자꾸 사라지고 있어. 위아 못 따라. 태연이 위아 못 따라다니겠다.
바쁘대.
보자.
완전 돌아요. 강이 한 바퀴를 돌아요. 야,
길은 내가 만들었지롱. 하늘 눈도 내리고.
어, 어, 곰, 내 공! 내 공! 내 공! 내 공!
내가!
어, 여기 있다!
가자, 가자! 이제
이거 빼! 이거 빨리 빼!
아.
태연아 막대기. 아, 삼촌 태연아 막대기 갖다 드려야 돼.
아, 막대기 이거야, 봐봐. 왜 갖다 드려야 돼?
사장님이 달라고 하셨어.
왜? 우리 쓰면 안 돼?
어, 안 된대.
왜? 위험해서?
네, 추워.
엄마 뒤에!
안 돼.
네, 동서 보면 허씨가 이제 허세도 좀 있고.
어? 어, 맞는데.
내가 낸데 뭐.
아까 걷는 거 보셨죠?
뛰어도 돼.
그 다음 타임 우리야, 그 다음.
왜 탔다고?
더, 아, 한 번 더 타고 싶은데.
몇 번 탔는데?
병 같아.
오빠 이제 흔들어. 나 동영상이야, 흔들어.
귀여워요?
네.
아, 나 아까 선양을 너무 말하네.
너무 웃겨.
네, 우리 아저씨가 귀엽네요. 채연아, 토끼랑 사진 찍자.
무서워?
아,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.
네, 물, 어이구, 어이구.
저 아저씨가 이벤트 담당이네.
이거 좋아해.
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일단 한 달에 학교비만
아유, 삼촌 내 골든 거 아이가 이거.
자, 여러분 제가 일단 먼저 팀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원래 어렵다.
자, 자 근데 자, 여러분 후원이 진짜 열심히 해주시면 그리고 팀장 일 등은 어, 공책 삼십 권, 그 다음에 이 등은 이십 권, 그 다음에 일 등은 열 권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유아야, 춤춰봐.
자, 좋습니다.
왜 안 해요?
자, 그러면은, 어. 던져! 자, 다음 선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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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해봅니다. 천천히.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아하하, 조금 더 가까이, 친구야. 아하, 깜짝. 이 점! 이 점! 자, 일 점. 아, 일 점. 이 점입니다.
자, 설명 한번 드리면
하자마자 바로 출발.
감사합니다.
예, 바로 출발하세요. 출발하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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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그렇지, 그렇지. 받아줘야 돼.
태연아, 태연아, 뒤로, 뒤로, 뒤로. 태연아, 야, 빨리 뒤로 가.
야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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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나이스.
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.
나 이거 왜 찍었지? 이거 야!
이 등. 맞아요. 정확하게 써는 게 좋은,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실수하셔가지고 자, 그리고 뛰지 마, 뛰지 마.
태연아, 배 다 꺼지겠다.
이제 볶음밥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식은 볶음밥.
자, 여기는 섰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. 여덟 개. 감 잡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가자! 열!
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, 네 개. 하나, 잡았어요. 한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 잘하셨습니다. 예. 삼 등 하나씩. 예.
고기가 열렸을까 모르겠다.
대박. 자, 이제 식사하세요. 좀 어릴 때는 계속 언니처럼 그렇게 했는데 이제 못하겠어.
따뜻해.
살짝 살짝.
난 진짜 안 해본 거.